있지만 일단 그러니까 아저씨는 듀티 프리 아니에요, 듀티 프리.
면제기 때문에.
예? 면, 면세. 세금 안 내는 거 공항에 면세점 duty free.
근데 그게 있잖아요.
아, duty free.
잠깐만.
아, 듀티 프리 아저씨. 잠깐만 있어봐요. 우리 군인 얘기하잖아요.
아니, 자고 있어요.
아니, 그 듀티 프리 아저씨가 자꾸 얘기를.
자, 손가락.
아니, 군인들한테 뭐 하는 짓이야, 민방위가.
아니, 근데 이거 컨셉 바꿔야 돼. 왜냐면
야! 총 들어! 야, 총 들어! 어?
거고.
그렇죠. 예.
아.
지금 마음대로 다 했어. 지금 갔다 왔다고. 너희들 생각해봐. 나 가지 않았어. 왜냐면 뚱뚱하니까. 너희들 심정을 너희들 생각해봐. 생각해봐. 자.
아.
와.
그러게.
뚱뚱한 게 아니고 정확한 그런 표현이, 표현 의사가 있어요.
아.
최종 오바.
아, 연기도 오버하고. <laughs> 인생이 오바야.